순정 기아 차량에 내가 원하는 대로 옵션이라든지 그런 걸 구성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종류가 진짜 너무 다양합니다. 그래서 씨엔모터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내 차 만들기를 미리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내 차 만들기 해보시면서 한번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차도녀입니다. 오늘 제가 또 다양한 카니발 라인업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씨엔모터스에 방문을 했는데 오늘 와보니까 구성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또 예쁜 카니발 차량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딱 밖에서만 봐도 굉장히 산뜻한데요. 카니발 칠 인승 차량에 이렇게 엄청 화려한 패턴이랑 스타라이트, 이런 커튼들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패턴이 엄청 다양해요. 그래서 알파벳으로 이름을 붙였는데 지금 보시는 이런 패턴이 K 패턴이라고 합니다. 이따가는 또 다른 색상으로 보여드리겠지만 주황색도 되게 튀는 컬러라고 생각했는데 블랙 컬러의 천장이랑 이 커튼 사이에서 이렇게 베이지에 포인트로 주황색이 들어가다 보니까 엄청 튀거나 그런 느낌 아니고 그냥 좀 산뜻하다? 이 정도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분위기 전환이 되는 그런 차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손잡이 한번 보세요. 여기가 가죽으로 이렇게 다 감싸져 있고요. 와, 만졌을 때 느낌도 상당히 좋아요. 일반 카니발 차량이랑 다른 게 내가 원하는 색상, 그리고 원하는 소재, 그리고 바닥이 있잖아요. 이것도 우드 플로어로 바꾸고 싶다 하면 우드 플로어로 바꿀 수 있는 거고, 지금은 약간 대리석 느낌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하나하나 다 individual 방식으로 내가 주문 제작을 넣어서 차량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 이게 또 씨엔모터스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의전 차량뿐만 아니라 패밀리카로도 진짜 많이 구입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거는 시트 자체는 바뀌지 않았잖아요. 그냥 우리가 보는 순정 그런 시트에 이렇게 패턴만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커튼이 있잖아요. 이게 이 옆쪽뿐만 아니라 삼 열 그리고 트렁크 부분까지 아예 다 가려집니다. 그래서 여기 티비가 있잖아요. 굉장히 와이드한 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걸로 이제 이동하면서 티비를 볼 때 되게 아늑하게 또 프라이빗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패밀리카로 아이들이 원하는 영상 같은 거 틀어주고 이동을 하면 장거리 여행을 간다라고 할 때도 진짜 지루하지 않게 이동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카니발 차량이 시트가 되게 편하잖아요. 와, 이렇게까지 뒤로 젖혀지네요. 그리고 옆쪽의 공간도 엄청 넉넉하기 때문에 삼 열로 들어갈 때도 그냥 걸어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열에 들어와서도 티비 모니터랑 거리가 굉장히 적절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앞쪽에서도 물론 좋았지만 삼 열에서 티비를 봤을 때도 굉장히 편하게 또 보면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니까 훨씬 더 차량이 넓어 보이고 좀 밝아 보이는 느낌이 든다고 생각했던 게 여기 위에 이런 엄청 화려한 조명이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공간적으로도 이게 하이리무진이기 때문에 위에 공간이 뚫려 있어서 제가 이렇게 서면 와, 이렇게 거의 일어서서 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연예인들이 차에서 뭐 옷 같은 것도 갈아입어야 되고 그럴 때 이렇게 창문에 다 커튼으로 가려지고 하다 보니까 연예인 차량, 의전 차량, 또 그냥 패밀리카 이렇게 많이 이용을 하시는 거겠죠. 그리고 지금은 아까 보셨던 거랑 똑같이 K 패턴이 적용된 차량인데 컬러만 다르거든요. 컬러만 다른데 좀 다른 차량에 들어온 듯한 느낌이 들 정도죠. 여기에는 약간 화이트 컬러 이런 걸로 자수가 또 들어가 있고요. 민트 컬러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근데 이런 컬러 배합도 내가 원하는 컬러로 다 맞출 수 있어요. 내가 뭐 파란색을 좋아한다, 그럼 파란색으로 우리 집 차를 맞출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씨엔 엠블럼이 자수로 또 박혀 있거든요. 요거는 우리 회사 이름을 또 넣을 수가 있어요. 일 대일 individual order 방식으로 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엠블럼까지도 우리 회사 이름을 넣을 수 있다는 거, 이런 게 또 장점이죠. 그래서 의전 차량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와, 그리고 여기 도어까지도 이렇게 자수가 들어갔는데 만져보잖아요. 상당히 견고합니다. 진짜 여기서 하나하나 다 이렇게 수작업으로 만들다 보니까 이런 퀄리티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벨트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진짜 비싼 차량 브랜드에서 이렇게 벨트 컬러까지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거 아시죠? 근데 기아 카니발에도 이렇게 내가 원하는 컬러의 이런 벨트까지 또 맞출 수 있다는 거, 이런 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타는 사람이 되게 기분 좋더라고요. 와, 그리고 이번에는 차박 패키지가 선택이 되어 있는 차량이거든요. 와, 그리고 컬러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브라운 컬러에 스타라이트가 쫙 박혀 있는데 약간 초콜릿의 별빛이 막 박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거든요. 이런 컬러도 우리 가족이 좋아하는 컬러로 또 맞추시면 됩니다. 근데 차박을 또 다닐 거니까 캠핑 다닐 때 좀 오염이 되거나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다크 브라운, 어두운 컬러면서 또 예쁜 컬러라서 이런 컬러도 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베이지 컬러로 또 포인트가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런 컬러까지도 우리가 원하시는 컬러로 또 변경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이게 차박 패키지이기 때문에 그냥 이 카니발 하이리무진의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캠핑 짐을 한가득 싣고 이동을 한다, 이것뿐만 아니라 그냥 시트 자체를 이렇게 매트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푹신푹신한 침대가 되는 거죠. 차 안에서 이렇게 잠도 자고 그리고 이동하고 이런 용도로 쓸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동하는 차랑 텐트랑 하나로 합쳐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어릴 때는 우리가 좀 차박 캠핑 이런 것도 자주 가잖아요. 그래서 아예 카니발을 한 대 구입해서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뒤쪽에 지금 이렇게 시트 전동으로 조절하는 거 있잖아요. 요거를 각도 조절, 와, 이렇게 바로 시트 조절을 <laughs> 할 수가 있습니다. 거의 백팔십 도 일자 되게 평평하게 이렇게 시트를 내려서 이렇게 차박을 하면서 이동을 하는 거고, 베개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 쿠션 베고 그냥 이렇게 자면 되는 거예요. 와, 너무 편하다. 그리고 성인 남성분들이 누워도 충분할 정도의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잘 때는 이 시트까지 앞쪽으로 이동을 해서 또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씨엔모터스 차량들 특징이 이 핸드폰 어플로 차량을 다 제어할 수가 있는데요. 안쪽에서 램프를 껐다 켰다 조절하는 것뿐만 아니라 도어까지도 이렇게 밖에서 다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차 안에 타고 있을 때는 우리 아이들이 내리기 전에 문을 열어주고 닫아주고 하잖아요. 근데 내가 차 밖에 있을 때는 아이들이 위험하니까 열어줘야 되는데 가까이 가지 못할 때 핸드폰 어플로 어, 잠깐 가만히 있어봐 하고 이걸로 이제 열고 닫고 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럴 때도 굉장히 편하게 쓸 수 있고, 시트의 각도까지도 이 핸드폰 어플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잠이 들었을 때 뒤쪽으로 편안하게 스르륵 넘겨주는 거죠. 그런 것도 되고, 아니면 조명을 어둡게 꺼준다든지 이렇게 핸드폰 하나로 통합 제어 시스템을 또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이 씨엔모터스 차량의 특징입니다. 네, 이번에는 좀 다른 차량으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좀 전에 차박 패키지도 봤고, 또 처음에 보여드린 차량은 시트는 순정이랑 비슷하지만 컬러라든지 자수 뭐 이런 것만 좀 구성이 달랐잖아요. 지금은 아예 시트 자체가 의전 차량으로 이렇게 독립 시트로 만들어진 차량입니다. 삼 열 시트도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아래 보시면 우드 플로어로 제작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봤던 대리석보다는 조금 더 진중한 느낌이 드는 그런 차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커튼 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렸다가 올렸다가 하는 그런 커튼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아까 봤던 옆으로 여는 그런 천으로 된 커튼이랑은 또 다르죠. 이렇게 커튼의 종류까지도 내가 원하는 커튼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손잡이 부분에 가죽으로 이렇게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견고하게 자수 처리로 이렇게 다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잡았을 때 느낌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위쪽 조명이나 이런 것도 아까랑 디자인이 좀 다르죠? 진짜 일 대일 맞춤 오더라고 하는 게 그냥 말로만 그런 게 아니라 뭐 시트, 컬러, 패턴, 커튼 이런 것뿐만 아니라 천장에 있는 조명의 종류 있잖아요. 그런 것까지도 하나하나 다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 차량은 물론 패밀리카로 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의전 차량에 좀 적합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냥 일반 패밀리카로 구입하기에는 구성이라든가 그런 게 좀 럭셔리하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앉았을 때 시트도 굉장히 편하고요. 각도 조절하는 것도 이렇게 전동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아까 우리가 봤던 핸드폰 있잖아요. 그걸로 그냥 다 조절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 컵홀더에 냉온 컵홀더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의전 차량으로 이용할 때 우리 고객분들이 타야 된다 했을 때 겨울에는 따뜻한 음료, 여름에는 시원한 음료 이런 것까지 다 준비를 해둘 수가 있고요. 컵홀더 옆쪽에도 하나 더 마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도어 여는 것도 물론 우리가 아까 핸드폰이나 아니면 앞좌석에서 따로 열어줄 수도 있지만 뒤에서 그냥 사람이 내릴 때는 이 버튼 한 번만 눌러주게 되면 열렸다가 닫혔다가, 지금은 이제 시동이 안 들어와 있는데 시동이 들어와 있을 때는 이 버튼 한 번이면 다 조절이 되고요. 그리고 운전석도 굉장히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뒷자리가 또 메인인 차량이다 보니까 뒷좌석을 위주로 보여드렸는데 앞좌석도 동일하게 이렇게 시트 자수라든지 아니면 천장에 스타라이트 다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좌석이라고 해서 뭐 운전만 해야 되고 그렇게 완전 뒤에만 화려한 그런 차량이 아니라 앞쪽도 똑같이 이렇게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 보시면 여기 이렇게 약간 스웨이드 느낌으로 처리가 되어 있잖아요. 이런 소재까지도 다 선택을 해서 넣을 수가 있고요. 또 도어에 이런 자수 이런 것까지도 앞쪽까지 다 똑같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와, 굉장히 두툼한 스티어링 휠에 이렇게 타공이 또 들어가 있어서 잡는 느낌도 굉장히 좋고요. 위아래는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 있는데 블랙 컬러랑 옐로우 컬러에 대비되는 느낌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범블비가 생각이 나기도 하는 그런 차량의 컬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기아 엠블럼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요거를 씨엔으로 바꾸고 싶다 하시면 씨엔으로 바꾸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앞쪽 차량의 엠블럼도 마찬가지입니다. 씨엔이랑 기아랑 둘 중에 선택을 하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티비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채널이라든지 볼륨 조절 그런 것까지 다 해줄 수가 있어요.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핸드폰 어플 하나로도 다 사용이 가능하고, 하지만 이쪽에서도 조명이라든지 뭐 티비 이런 거 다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구성 같은 거는 순정 그대로예요. 그래서 이런 수납함이라든지 아니면 기어 이런 조절하는 거, 공조 조절하고 그런 것들은 다 똑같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순정 기아 차량에 내가 원하는 대로 옵션이라든지 그런 걸 구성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종류가 진짜 너무 다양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패턴이라든지 컬러라든지 소재라든지 그런 걸 내 맘대로 조절을 해야 되니까 엄청 다양한 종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씨엔모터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내 차 만들기를 미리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컬러가 내가 원하는 컬러일까, 어떤 구성으로 하면 좋을까, 그런 것들을 미리 해보실 수가 있으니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내 차 만들기 해보시면서 한번 선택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